자, 봅시다. <clears throat> If
간다면 너가
한다면 you 너가 stuck, 아 stuck
달라붙었다면
달라붙어 있다면 또는 뭐야? 어? 그 뭐야? 고착돼 있다면 developing 이거 안 되지, 해석.
개발하는 것이
그래도 상관없는데 일반적으로 어 ing 해석이 안 된다, 그럼 뭐야? 그냥 하면서 하시면 돼요. 개발하면서 뭐야? 다차, 달라붙어 있다면, 고착돼 있다면 on, 뭘 개발해? An idea? 아이디어를 어, or even 심지어 thinking 생각하면서죠. 같이 ing니까 ing 아니 developing, thinking, ing는 뭐가 돼요? 똑같이 하면서 예, 병렬 구조. 오케이? Of one. 자, 잘 들어. 동사 다음에 I, of 나오면요. 이거 무조건 뭐뭐에 대해서야. Of one. 하나에 대해서. 오케이? 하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하나는 뭐야? 바로 한 아이디어죠. 그쵸? 아이디어에 대해서 네가 생각하면서 고착가 됐다, 달라붙어 있다면, 오케이? Get unstuck. 일단 get는 뭐야? 야, get 가장 많이 쓴 게 뭐야? 뭐랬어? 야! 어, 되다입니다, 되다. <laughs> 자, 그럼 주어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 되라. 어, 그지, 되라. Unstuck.
풀려나
뭐라고? Stuck이 달라붙다니까 unstuck은 뭐야?
떨어져
그렇지, 떨어져라, 이게야. 어? By literally getting away.
말대로 멀어지래요.
어. By ing.
정말로
그렇지. 말, 문자 그대로 뭐야? 멀어짐으로써 뭐야? From your desk.
이거 뭐라고요?
책상. <laughs> 네 책상으로 뭐야? 문자 그대로 멀어지면서 뭐야? 풀려나라! 오케이? 내가 요거 요지 잘해. Go.
가래요.
가라 for a walk.
걸으러 가래요.
예, 산책을 위해서 가라. Exercise.
운동하래요.
운동해라. Bring.
가져오래요.
가져와라. Your work.
너희들 어딘가
일을 somewhere. 어딘가로 else. 다른 어딘가로 너의 일을 가져가라. 오케이? Physical movement. 어, 여기서 육체적 움직임은 has been shown.
보여줬대요.
보여져 왔다. To have. 야, 내 문법책 준 거 가지고 있냐? 아, 너 없지.
너무 옛날에 일 년
다시 하나 뽑아줄까? Be.
피디에프를 주세요, 쌤.
아, 어, 너, 아, 너 피디에프 좀 내는구나. Considered to 있잖아. 오케이? 또는 뭐야? 뭐 be thought to. 또 be believed 같은 거. 그 다음 be shown도 마찬가지입니다. Be shown과 같이 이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는 어떻게 한다? 뭐뭐 라고입니다.
뭐 써야 돼.
어. 뭐뭐라고고요. 자, 요건 뭐야? 생각되다.
이거는 보여지다야. 그러니까 물리적인 움직임은 뭐야? 보여줘 봤다. To have 가진다라고. A positive effect. 됐냐? 썼어?
별 버려주세요.
아, 예. 자, <laughs> a positive effect 뭐야? 효과를 가졌다라고 보여줘 왔다. On creative, creative thinking. On 뜻 뭐야? 가장 많이 쓰는 뜻. 이, 이것도 어, 이거 몸에 대해서 더 많이 써요. 압도적으로 많이 씁니다. 창의적인 생각에 대해서 긍정적 생각을 가진다라고 보여줘 왔다. The philosopher and the, and the author Henry, 이게 뭐냐 이거? Thoreau. 오케이. The philosopher and author Henry Thoreau. In Henry Henry Thoreau는 그냥 넘어가세요. 헨리면 되죠? Claimed. 주장했다. That his thoughts 생각들이 began 어, 시작했다라고. To flow 흐르기 시작했다라고. 오케이? The moment.
순간
잘 들어. The moment 나왔지? 거의 뭐뭐 하는 순간에서 접속사야. 뭐뭐 하는 순간에. 오케이? 뭐뭐 하는 순간에야. 이 접속사입니다. The moment는. When하고 비슷해요. 뭐뭐 하는 순간에. 뭐 하는 순간에 my legs
다리가
다리가 move to 아 began to move.
움직이기 시작했을 동안
그쵸? 내 다리들이 뭐야 움직이기 시작했던 순간에 뭐야 그의 생각에 아, 생각이 뭐야 흐르기 시작했다라고 주장했다. 오케이? 나도 그래. 아, 나 진짜 머리 아프고 막 짜증나고 그랬을 때 뭐야 한 바퀴 한 십 킬로미터 뛰고 나면 딱 뭔가 생각이 떠오릅니다. 오케이? 어우, 너무 쉬 수업량도 많고 강의량도 많다. 그럼 어떡하면 되냐? 어, 고삼을 버리자. <laughs> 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째려보지 말고. <laughs> 내가 설마 버리겠냐? 술 마셔야 되는데.
버려주세요.
<laughs> 자, now
이제
어, scientists have discovered.
과학자들은
어, 발견해왔다. 또는 발견했다. That 라는 것을 taking part in.
참가하는 것,
Good. 잘 봐. That이던 접속사, when이던 간에 접속사 뒤에 나오는 ing 무조건 동명사 하는 것입니다. 참가하는 것이에요. Regular exercise.
정기적인 운동,
그렇죠. 규칙적인 운동에 참가하는 것이 such as going for a walk.
걸으러 가는 것 같은
그렇죠. Such as는 뭐뭐 같은이죠? 자, 산책하러 가는 거와 같은. 아, 상관없어. 거, 걸음이나 산책이나. Or riding a bike.
자전거를 타는
그렇죠. 같이 뭐야? 아이엔지라서 such as 같이 걸리죠? A bike, 자전거를 타는, 타는 거와 같은 규칙적인 운동에 참여하는 것이 does improve. 저, 아, really. 정말 does improve?
향상시킨다.
나라고 대신 여기 걸리는 거야. 좀 어렵죠? 여기까지 다 주어인 거야. 오케이? 어, 이때 그 does는 뭐예요? 거시기. 강조해 두죠. 해석하자면 뭐야? 정말로죠. 어, 정말로 <clears throat> 향상시킨다라고 발견해왔다. Creative thought. 어, 창의적인 생각을. 뭔 소리인지 아냐? 뭐 단순합니다. 과학자들이 얘가 아까 전에 뭐 헨리가 뭐가 주장했잖아. 야, 나 움직이니까 생각이 맑아져. 생각이 돼. 과학자들이 해보니까 뭐야? 어, 진짜로 뭐야? 운동하니까 뭐야? 규칙 운동하니까 뭐야? 어, 창의적인 생각 향상시킨다는 걸 발견했어. 그것도 작작해야죠. 저처럼 매일같이 십 킬로미터 뛰면요, 머리가요, 아무 생각이 안 들어. 결국 더군다나 뭐야? 십 킬로미터 뛰고 갈증나잖아. 맥주를 퍼부었어요. <laughs> Professor 로렌자, 뭐야, 뭐야 이거? 뭐, 뭐 이름이 있다 뭐야?
저 사람은
콜, 어, 콜, 어, 그치, 이놈은 여자 같은데? 콜자토, 어, cognitive psychologist.
인정받, 인정받는
<laughs> 그게 아니라 자, 인지심리학자입니다.
그게 뭐야?
<laughs> 어? 인, 인지심리학자. Cognitive psychologist. 인지심리학자 뭐냐면은 그 심리학자 중에 여러 분야가 있죠. 아동심리, 그 인지심리 여러 개 있잖아. 근데 그거 아, 이거 이런 얘기가 되나? 어떤 같은 걸 보고도 같은 거. 아, 이런 거. 여러분, 일본의 외국인들이 요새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뭔지 알아? 특히 여자 관광객들. 이 새끼들이 <laughs> 갑자기 여자 속에서 마스크를 갖다가 뺏어서 달아났네. 남자 오타쿠들이. 이 자식들이 여자가 쓰던 마스크를 향을 맞춰서 즐긴다네. 이 변태 새끼들이. 그자 완 또라이잖아. 잘 봐. 우린 마스크 남이 쓴 거 더럽잖아. 그 뭐가 묻어있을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해서 버려야지. 떨어져 있으면. 근데 걔는 어떻게 생각해? 야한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것들은. 이 변태들은. 이해가? 잘 봐. 그럼 뭐야? 이 새끼들은 왜 그럴까? 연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분, 이분입니다. Cognitive psychologist. <laughs> 인지과학, 인지심리학이야. 이 자식은 왜 이걸 갖다 이렇게 인식을 하지? 일본은 그거 너무 사회, 사회 문제로 너무 심각해서요. 여자분들이 빨래도 못 넣는데. 속옷을 다 훔쳐간대. 도브라이들. 그런 나라하고 지금 뭐 같이 놀겠다고 우리 대통령, 아이고, 녹음 중인데. 안, 안 되는데.
잘라, 잘라.
아, 귀찮다. 뭐 사실이잖아. 뭐, 아, 다 퍼졌구만, 보니까. 예, 아, 그런, 아, 변태들하고 같이 놀면 안 좋은데. At Leiden University.
<clears throat> 라이든 대학에서 뭐야, 인지심리학자 뭐야, 저 어, 로렌자 어, 콜자토라는 교수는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 있는 found in her twenty thirteen study. 예, 그녀의 이천십삼 년 연구에서 that 어, 라고입니다. 이게 어, 여기서 껴들었어. 라고 발견했다. People who 하는 exercised four times a week.
운동하는 일주일에 네 번
네 번 운동하는 사람들이 were able to think.
생각할 수 있었대요.
생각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More creatively.
더 창의적
더 창의적으로 than those
그러한
자, 사람들보다. 야, those의 사람들도 있다. 사람들보다.
아니에요.
뭐야? 자, with a more sedentary lifestyle. Sedentary 하면 앉아있느냐. 밑에 안 써있니? Sedentary?
써 있어요.
네. 네. 더 앉아있는 생활 양식, 생활 습관을 with가 앞에 명사만 나면 뜻이 뭘까요? 가지고인데 이제 이렇게 또 바꿔야 돼. 뭘 지닌. 더 앉아있는 생활 양식을, 생활 습관을 지닌 뭐야, 사람들보다도 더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내가 봐도 우리 와이프가 솔직히 일하는 건 좀 육체 노동을 많이 하는데 와이프 조리사라. 집에 오면 절대 안 움직여. <laughs> 집에 오자마자 침대와 사랑에 빠집니다. 아니면 의자야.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어, 아주 심각하게. <laughs>
원래 집 들어가면 침대에서 움직이지 않아.
난 일단 나도 힘들어서 잘 못하는데 운동을 하고 나가긴 나가거든. 오케이? 근데 딱 보면 창의적 생각은 솔직히 내가 아무래도 더 잘하는 것 같아. 어, 해결 방법. 오케이? 우리, 근데 우리 와이프가 더 똑똑할 수 있어. 뭐 문제 있지? 딱 한마디 하면 돼. 자기야? 예. <laughs> 가서 고쳐야 돼. 컴퓨터건 뭐고 다. 자, one of my course, uh, course sessions. 어, 코스가요. 예, 수업이 있어요, 수업.
수업 과정? 내 수업 과정 중 하나?
어, 수업 과정 되고요. 이 기간도 되고요. 예, 수업 기간들 중 하나는 on, on observation lab.
관찰.
관찰 실험실인데 이게 뭔 소리냐?
실험.
내 수업 기간, 내 아니면 수업 과정의 하나인 관찰 뭐야? 관찰 연구실은 오케이? Is held 열린다 outdoors. 실외에서, 그쵸? 야외에서. And the students love the walk 어, 거- 산책을 and change
학생들은 좋아하는 걷는 것 바꾸세요.
어 바꾼다 in environment 바뀐다 바뀐다 in environment 환경에서 as <laughs> 완전 왔다.
환경에 아무 아 뭐야.
할 때죠, 할 때. 할 때가 그렇게 터가 더럽게 안 좋아 여기. 어.
그냥 제가 머리가 안 좋아요.
아, 그게 아니야. 터가 안 좋아 여기. 어, 이게 귀신도 살고 그럼. They 어, brainstorm 제시할 때, 오케이? Possible solutions.
가능한 해결.
어, 가능한 해결책들을, 오케이? While moving. 어, 움직이는 동안. Across our campus.
캠퍼스를
그렇죠. 우리의 캠퍼스를 가로질러 움직이는 동안 뭐야? 가능한 해결책을 그들이 뭐야? 제시할 때, 오케이? 어. 이 제시하면서가 정확한 뜻인데 제시할 때 상관없어. 제시할 때 뭐야? 학생들은 뭐야? 걷는 것을 좋아하고 어, 환경 속에서 바뀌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운동을 하게 되면 뭐야? 창의적 생각을 한다. 이 소리죠. 그래서 답이 뭐예요? 예, get up. 아, 이거 답이 저거나. 저, 제목이, 이거 제목이지? Get up. 일어나라. And get moving. 움직여라 이렇게 돼. 이게 뭐냐면 이거야. 움직이면을 가절한데 그냥 움직여라 하세요. 오케이? To help you come up. 어, come up with.
제시하기 제시하기 위해서.
잘 안 되는데 뭐 그 정도는 상관없어. 문법이 안 나오니까. Help는 뭐야? 뭐뭐가 하는 것을이야. 네가 제시한 것을 돕기 위해서. Creative ideas. 창의적인 생각들을. 오케이? 네, 잘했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이거 수능에 안 나옵니다. 이거.